깊어가는 가을밤 제10회 영등포 구립 여성합창단 정기연주회가 열렸습니다. 3일 저녁 영등포 아트홀에서 친숙한 우리 가곡과 뮤지컬 곡을 중심으로 수준 높은 공연을 개최했습니다. 특히 이날 공연에는 전통 합창곡 연주는 물론 한국 가곡과 해외 유명 가곡 등의 공연으로 구립 여성합창단의 기량을 선보였고 구민들의 문화예술 욕구를 충족시키는 좋은 시간이 됐습니다. 한편 영등포 구립 여성합창단은 2005년 창단 이래 많은 문화행사에 참여하며 실력을 인정받고 있고 구는 이번 연주회를 통해 구민들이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나마 힐링의 시간을 가졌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영등포구가 문화공연과 예술체험 그리고 전통시장이 함께하는 들썩들썩 한마당 축제를 개최했습니다. 5일 당산공원과 구청광장에서 열린 이번 축제는 구민과 지역예술인 그리고 시장 상인들이 함께 모여 구민들의 문화체험의 폭을 넓히고 전통시장에 대한 주민들의 관심을 자연스레 높이는 계기가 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평양민속예술단과 유명가수 현숙의 공연 등 다채로운 공연과 물레체험과 풍선아트 등 다양한 체험 행사도 진행돼 축제의 분위기를 한껏 띄웠으며 전통시장에 저렴하면서도 질 높은 먹을거리와 생필품 등도 판매해 구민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한편 구는 이번 축제를 통해 지역 예술가들에게 대중과의 만남의 기회를 제공하고 전통시장 홍보와 물품 판매로 침체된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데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